똥아, 같이 가. 야끼TV! 뭐가 나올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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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야끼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율초딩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랜덤 피규어가 있는데 이 입욕제 안에 피카츄, 여기 이브이, 그리고 여기 이상해씨, 여기 파이리, 여기는 꼬부기가 있는데 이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나온대요. 이건 도라에몽 랜덤 피규어인데 여기 도라에몽 얼굴 모양의 입욕제가 있어요. 여기 네 개의 피규어 중에 한 개가 이 입욕제 안에서 나온대요. 이제 입욕제를 풀어서 뽑기를 해볼게요. 궁금하시죠? 나도 궁금해요. 자, 이제 이 두 개를 다 까서 한번 여기 넣어볼게요. 어, 이제 깐다.
음.
어! 아! 깠다. 자, 이거 도라에몽 포켓몬볼. 포켓몬볼. 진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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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초록색이다. 초록색. 빨랑빨랑 되라. 빨랑 되라. 빨랑빨랑 되라. 어, 이제 점점 되고 있어. 어! 어! 나왔어. 두구두구두구두구. 뿅! 어! 이상해씨.
우와.
와, 겁나 귀여워. 포켓몬은 이상해씨가 나왔고요. 도라에몽! 어, 아직 도라에몽 아직 안 됐어. 도라에몽 아니고. 아, 이거 도라에몽 왜 이렇게 안 되냐? 많이 저어줘야 되나? 냄새가 너무 좋아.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땡! 우와! 와우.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나왔어. 도라에몽. 포켓몬은 이상해씨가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발을 한번 넣어볼게요. 어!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차가! 아!
하나, 둘, 셋.
야끼티비!
하나, 둘, 셋.
야끼티비! 야끼티비!